다섯 개의 카드 중 마음에 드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 주세요. 선택을 하신 카드는 더보기란에서 바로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을 선택하신 분들의 운의 흐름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 흐름을 보면은 내가 상당히 공들이고 많이 어떻게 보면은 좀 어, 포기하지 않고 집착했던 그런 곳에서 어, 이제는 좀 이동하게 되지 않나 이렇게 보이시거든요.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일 번 분들은 상당히 내가 노력하고 열심히 해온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환경적으로도 되게 힘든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 이겨내면서 어, 어떻게 보면 나를 중심으로 내가 어, 분명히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잘 될 거야 라는 어떤 확신을 가지고 나의 주도하에 어, 남이 뭐 뭐라고 하든지 말든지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열심히 어떻게 보면은 달려온 그 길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것을 어떻게 보면 이제는 등을 돌리고 떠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번 분들한테는 그 정도의 어떤 큰 사건이라든지 어떤 계기가 일 번 분들한테 찾아올 것으로 보여지는데, 어, 지금 제가 카드 나와 있는 흐름만 볼 때는 어, 좀 많이 실망을 하셨거나 아니면은 내 마음 자체가 이제는 좀 내려놓는 그런 지금 모습이거든요. 그 말은 어, 이제는 어떻게 보면은 어떤 환경적인 부분에 있어서 내가 계속 버티고 노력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뭔가 일 번 분들 스스로가 깨달음을 얻는다든지 또는 어떤 기회가 생겨서 아, 이제는 여기 계속 목맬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좀 다른 거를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어떤 시도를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환경들이 만들어진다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나오는지는 어, 뒤에서 카드를 좀 더 봐야겠지만은 어, 중요한 부분은 내가 상당히 공들이고 많이 쌓아놨던 곳을 떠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회사를 다닌 사람은 이직을 한다거나 또는 뭐 이사를 간다거나 어, 또 뭐 사업장을 바꾼다거나 다른 곳으로 이동한다거나 이런 식의 여러 가지 그런 어, 변수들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큰 전환점 같은 것들이 일 번 분들한테 찾아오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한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시작 또는 뭐 새로운 출발 등을 할 수 있는 그런 카드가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완드가 나왔기 때문에 어, 일 번 분들의 어떤 열정적인 부분으로 추진된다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어, 일 번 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전환점이 될 수가 있어요. 기존에 내가 공들이고 쌓아놨던 곳을 등을 돌리고 어, 갈 정도면은 상당히 큰 임팩트가 강한 부분이 일 번 분들한테 찾아와서 어떻게 보면 내가 이제는 뭔가 다른 걸 해야겠다, 이제 좀 새로운 걸 해봐야겠다라는 어떤 어, 도화선을 당긴 그런 어떤 사건이나 계기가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그것을 가지고 이제 일 번 분들은 어, 새롭게 맨 땅에서 새롭게 뭔가 이제 출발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흐름으로 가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뭐 좋냐 나쁘냐 이런 것보다는 누구한테는 기존에 내가 어떻게 보면은 해보지 못했던 부분을 도전할 수도 있고 또 상쾌하게 출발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내가 하기 싫은 부분이라든지 또는 나의 어떤 자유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제한받으면서 해왔던 그런 것들보다는 내가 주도하에 어떤 열정적인 걸 가지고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일 번 분들한테는 상당히 큰 의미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안하거나 생각이 많고 또는 스트레스가 많을 때 보통 나오는 카드인데, 이 카드를 일명 불면증 카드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만큼 일 번 분들이 어, 안고 있는 그런 불안감이라든지 스트레스, 생각 그런 것들이 어, 상당히 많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 이 카드가 나온 이유는 일 번 분들이 그만큼 내가 노력하고 공을 쌓아놓은 그런 부분들을 떠나게 되는 부분은 이런 어떤 원인들로 인해서 환경적인 부분이라든지 나의 어떤 심적 부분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는 좀 홀가분하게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처음부터 좀 다시 시작해보자. 다른 곳에서 어떻게 보면 새 출발해보자, 시작해보자 라는 그런 어떤 불씨가 생기게 되는 원인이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런 어떤 어, 사건이라든지 계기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일 번 분들의 불투명한 어떤 미래라든지 어떤 결과적인 부분이 확실하게 내 마음에 와닿지 않다 보니까 이제는 일 번 분들 스스로가 이제 움직이게 되고 어, 좀 행동하게 되는 그런 어떤 흐름으로 가게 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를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를 선택하신 분들의 운의 흐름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 흐름을 보면은 계약이 성사되는 그런 일들이 이번 분들한테 찾아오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어, 상당히 서로 간에 평등한 상태에서 서로가 좋은 어떤 계약이 성사된다거나 또는 나의 어떤 성과적인 부분이 부각되는 그런 일들이 찾아오실 것으로 보여지고, 그것으로 인해서 주변의 공기 자체가 약간 바뀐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나한테도 좋은 어떤 성과가 떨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물질 금전과 관련된 부분으로 어, 몫이 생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번 분들은 어, 문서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계약 관련된 부분, 또는 어떤 파트너, 나와 동등한 입장에서 함께 갈 수 있는, 서로가 긍정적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사람과의 어떤 어, 시너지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런 부분의 영향으로 이번 분들의 환경 자체가 상당히 좋게 어, 새로운 어떤 바람이 불듯이 좋게 흘러간다 볼 수 있고, 또 그것으로 성과적인 부분으로 나의 몫이 생기는 어, 그래서 상당히 좀 괜찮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번 분들께서 뭐 물건을 팔아야 되는 경우라든지 또는 내가 어떤 계약을 성사시켜야 되는 그런 입장이라든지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상황들에 있어서 체결되거나 성사가 되는 그런 부분으로 이번 분들은 상당히 좋게 운의 흐름이 작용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어떤 성공적인 부분으로 나한테도 상당히 조금 물질 금전적으로 좋은 효과가 들어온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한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에이스 카드가 들어왔는데 그 중에서도 펜타클이기 때문에 어, 물질 금전 관련된 부분으로 이번 분들은 어떤 새로운 시작, 기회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는 그런 운적인 요소가 이번 분들한테 들어온다 볼 수 있고, 그리고 특히 Ace of Pentacle 같은 경우는 어, 누군가 나한테 기회를 주거나 어떤 제안을 하는 어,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내가 가만히 있어도 어떻게 보면 운이 들어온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내가 잘 잡기만 하면 상당히 도움이 되는 그런 카드거든요. 그래서 이번 분들은 이런 좋은 어떤 기회가 왔을 때 반드시 나의 것으로 잡으셔야 된다는 점 꼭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티거나 저항하는 그런 카드 나왔는데, 지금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 이 번 분들은 내가 주체자가 돼서 앞에 나가서 뭔가를 한다거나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내 할 일만 하면 되고 최대한 보수적인 입장에서 내 할 일만 꼼꼼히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만 하시면 이 번 분들한테는 운적인 요소가 들어와서 어, 계약이 성사된다거나 이 번 분들의 명성이 어, 알려지게 되는 그런 일들이 찾아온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괜히 내가 뭐 앞에 나가서 주체자가 돼서 뭔가를 한다거나 진행을 하게 되면 오히려 그 부분이 이번 분들한테 안 좋게 돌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이 부분을 잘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서 지금 이런 흐름에 있어서 잘 버티고 최대한 내가 보수적으로 지금 하는 일에 대해서만 최대한 열심히 하시면 자연스럽게 이번 분들한테 그런 운적인 요소가 들어와서 그때 이번 분들이 잘 잡으면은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흐름으로 가게 된다고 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 이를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을 선택하신 분들의 운의 흐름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 흐름을 보면은 축하받거나 즐거운 일이 삼 번 분들한테 찾아온다고 이야기하는 것 같네요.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어, 환경 자체가 삼 번 분들은 좀 힘들고 좀 버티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하여금 이제는 속도는 느리지만 조금 조금씩 좋은 어떤 흐름으로 가고 있어요. 운의 흐름이. 그래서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좋고 내일보다는 모레가 더 좋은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는데, 어, 지금 나 혼자 가고 있는 게 아니라 동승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 거 봐서는 나와 함께 무언가를 하고 있는 어떤 동료라든지 또는 가족이라든지 이런 사람들과 함께 지금 움직이는 걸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점차 점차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또 지금 물이 보이기 때문에 삼 번 분들은 이동수가 들어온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곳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하게 되는 그런 어떤 어, 환경이 좀 바뀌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외부에서 어, 나와 상당히 가까이 있는 사람들 간의 어떤 모임이라든지 만남을 통해서 어, 삼 번 분들은 어떻게 보면 성과적인 부분이라든지 좋은 일들이 어, 삼 번 분들한테 들어와서 그것으로 인해서 축하받거나 어, 내가 하는 일이 어떻게 보면 좋은 어떤 궤도로 올라가게 되는 그런 어떤 어, 사건들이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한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컵을 든 기사 카드가 나왔는데 이 카드 역시 운적인 요소와 상당히 관련이 있는 카드고 또 무엇보다 귀인과 좀 연결되는 그런 카드거든요. 그래서 나한테 상당히 좋은 제안이라든지 기회를 주는, 그래서 삼 번 분들의 어떤 대인관계에서 그런 것들이 연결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으로 보여지고, 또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외부 활동에서 어떤 모임이라든지 단체라든지 어떤 소개라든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삼 번 분들과 귀인이 연결되는 그런 흐름으로 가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마지막 카드가 메이저 카드이면서도 The Lovers 카드가 나왔는데, 어, 지금 삼 번 분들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 이 카드가 나온 이유는 어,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삼 번 분들은 대인관계에 있어서 상당히 좋은 운적인 요소가 있고 신뢰를 바탕으로 한 어떤 그런 관계 속에서 삼 번 분들의 그런 어떤 좋은 어, 즐거운 일이라든지 또는 어, 축하받을 만한 그런 일들이 만들어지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대인관계에 있어서 삼 번 분들이 상당히 신뢰할 만한 그런 사람들과의 어떤 어, 시너지를 통해서 내가 지금 어려운 어떤 환경적인 부분이라든지 해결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혼자가 아닌 함께 이제 무언가를 만들어가고 극복하고 해낸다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앞서 어, 혼자가 아닌 동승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마 그 부분이 이 카드가 나옴으로 해서 확실하게 그런 방향으로 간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삼 번 분들한테는 상당히 귀인과 같은 그런 좋은 사람을 만남으로 해서 지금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어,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는 그런 운의 흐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삼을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를 선택하신 분들의 운의 흐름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 흐름을 보면은 상당히 큰 변화가 사 번 분들한테 찾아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또 무엇보다 메이저 카드가 세 장이 나왔기 때문에 그만큼 사 번 분들한테 전달하는 의미가 상당히 강력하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어, 기존에 내가 좀 절제하고 좀 참았던, 그러니까 뭐 외부의 어떤 환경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내가 이걸 하고 싶었는데 뭐 그런 것들을 못했던 부분이라든지 좀 참았던 그런 것들이 이제는 끝과 시작이라는 상당한 큰 변화를 겪음으로 해서 내가 하고 싶었던 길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사 번 분들이. 그래서 뭐 내가 장사를 하고 싶었던 사람 같은 경우는 장사를 하게 된다든지, 난 이런 곳에 취업을 하고 싶었는데 어, 어떤 사정으로 인해서 그런 것들이 발목을 잡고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게 풀리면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린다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사 번 분들은 상당히 큰 전환점에 놓이게 되고 이제는 내가 과거로 돌아가고 싶어도 돌아갈 수 없을 만큼의 큰 변화가 예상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마지막에 나와 있는 황제 카드 같은 경우에는 힘과 권력을 상징하는 카드고 왕카드이기 때문에 내가 정점에 올라가야 되는 카드거든요. 사 번 분들 스스로가 내가 이제는 어떻게 보면은 어 그런 어떤 나의 발목을 잡고 있었던 그런 부분들이 풀렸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왕의 자리까지 올라간다라는 그런 어떤 강한 의지를 바탕하는 걸 수도 있고요. 또 다르게 얘기하면은 왕은 혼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주변에 그만큼 어떤 나를 밀어주고 어떻게 보면은 키워줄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세력이 있어야지만이 내가 왕으로 뚝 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 번 분들을 그렇게 내가 밀어주고 키워줄 수 있는 그런 조력자 같은 사람들이 사 번 분들 주변에 생긴다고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앞으로 흐름에 따라서 사 번 분들의 상황과 정황에 따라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메이저 카드가 또 나오고 또 풍요의 끝판왕 카드인 여황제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 번 분들의 흐름을 봤을 때 내가 왕이 될 수 있게끔 밀어줄 수 있는 그런 주변이 만들어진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좀 금전적으로 힘들었다면은 그런 부분들이 이제는 운의 흐름을 통해서 좀 풍족해진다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여건들이 만들어진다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 번 분들한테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카드라 볼 수 있고, 이 카드는 풍요 또는 상당히 따뜻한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주변 자체가 그렇게 바뀐다는 거예요. 이제는 상당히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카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마지막 카드가 페이지 카드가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완드가 나왔기 때문에 어, 사 번 분들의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 상당히 큰 변화, 전환점을 통해서 이제는 새로운 시작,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환경이나 길이 만들어진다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사 번 분들 의욕 자체가 상당히 상승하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원하는 것을 시작하거나 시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열정적인 부분이 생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어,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무언가를 한다라는 부분은 그만큼 내 주변이 어느 정도 뒷받침이 되어야지만이 뭔가 새롭게 한다든지 시도를 한다거나 할 수 있는 것이지, 주변 자체가 정리가 안 되거나 상당히 좀 힘든 그런 상황이면 기존 것을 유지하는 데만 신경을 쓰지 새롭게 뭔가 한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사 번 분들은 상당히 주변 자체가 안정적이고 풍요롭게 바뀌면서 내가 이제는 열정적으로 무언가를 시도해도 되는 그런 분위기로 흘러가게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사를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를 선택하신 분들의 운의 흐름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 흐름을 보면은 짧은 기간에 상당히 강력한 운이 들어와서 그것으로 인해서 오 번 분들이 물질 금전적으로 혜택을 보는 그런 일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일 번 분들은 악마 카드가 들어옴으로 해서 강력한 기운이 들어온다 볼 수 있는데, 이 카드 역시 하늘의 운을 대변하는 카드고 짧은 기간에 강력한 기운이 들어온 카드거든요. 그래서 뭐 단기간에 큰 돈을 번다던가 또는 단기간에 큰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카드라 볼 수 있는데, 지금 이 카드가 들어옴으로 해서 오 번 분들은 빠르게 실행되는 부분들이 생길 것이고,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어떻게 보면은 물질 금전적으로 어, 좀 혜택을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흐름으로 가게 된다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물질 금전 관련해서 추가로 말씀드리면, 나 혼자 잘 버는 게 아니라 내가 물질 금전적으로 회전이 잘 되다 보니까 사람을 고용하게 되고 또 그 사람한테 일한 만큼의 어떤 도움을 주게 되는 그런 어떤 서로가 윈윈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어, 형성이 되다 보니까 본업을 제외하고 부업으로도 무언가를 진행하게 되는, 그래서 뭔가 단기간에 사람을 고용하게 되고 또 그 사람하고의 어떤 시너지가 좋아서 어, 또 물질 금전적으로 내가 혜택을 보는 그런 어떤 서로가 좋은 구조로 흘러가게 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그래서 무엇보다 이 악마 카드라는 거는 어, 보는 관점에 따라서는 뭐 좋은 카드 또는 뭐 나쁜 카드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어, 하늘의 운을 대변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운적인 요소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오 번 분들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욕심을 낸다거나 나의 능력을 벗어나는 그런 행동만 하지 않는다면은 제가 말씀드린 그런 범위 내에서 최대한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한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집착하는 부분이 있거나 좀 막막할 때 나오는 카드라 볼 수 있는데, 지금 이 카드가 이 시점에 나온 걸로 봐서는 오 번 분들께서 좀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좀 고민거리 같은 거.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지금 오 번 분들의 운의 흐름에 따라서 어느 정도는 좀 해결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백 퍼센트 해결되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해소가 됨으로 해서 어, 내가 조금 막막하거나 내가 좀 움직일 수 없는 그런 구속받고 있는 그런 환경적인 부분이 좀 개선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분위기 자체가 좀 바뀌는, 그러니까 좀 신이 나는 그런 어떤 방향으로 어, 가게 될 것으로 어, 예상이 돼요. 어, 지금 오 번 분들은 물질 금전 관련된 부분으로 어, 회전이 좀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으로 좀 신이 나고 좀 즐거운, 이전에 내가 안고 있었던 그런 어떤 불안감이라든지 어, 고민거리들이 어느 정도는 좀 해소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히든 카드 한 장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균형과 조화를 상당히 중요시하는 카드가 마지막에 나왔는데, 또 무엇보다 펜타클 카드이기 때문에 물질 금전과 상당히 관련이 깊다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 번 분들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 내가 지금 두 개의 동전을 균형감 있게 계속 어떻게 보면 유지해야 되는 그런 어떤 문제라든지 숙제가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또 그런 부분들로 하여금 어, 하늘의 운이 들어와서 어, 물질 금전적으로 상당히 좀 회전이 되고 성과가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그런 어떤 내가 안고 있는 문제를 어느 정도는 보완하거나 유지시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완전히 해결은 아니겠지만은 어느 정도의 어떤 도움이라든지 완화하는 데는 어, 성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것 같고요. 또 다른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면 오 번 분들은 하늘의 운이 어, 짧은 기간 내에 들어와서 그 성과로 인해서 내가 안고 있는 두 가지 문제가 동시에 해결되고 진행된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완벽한 해결은 아니겠지만은 어느 정도는 어, 오 번 분들이 기존보다는 좀 좋은 어떤 흐름으로 어, 좀 해결되고 완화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오 번 분들의 어떤 상황에 따라서 이 부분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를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